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투자하자의 빅마우스입니다. 7월 두 번째 주 미국 주식 투자 내역을 공유해드립니다. 애플, 보잉, 델타, MS, 옥시, 엑슨, 웰스는 추가 매수 없이 홀딩하였으며 그리고 배당금액 및 성향이 강한 알트리아를 추가 편입하였습니다. 알트리아 주식은 40달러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추가 매수를 계획입니다. 알트리아, 애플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듀이체뱅크의 저리얼 옹 애널리스트는 애플의 주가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는데 펀더멘털이 이러한 상승세를 충분히 지지할 수 있다고 발언했다. 애플이 계속해서 랠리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애플의 주가는 이미 코로나19 이전 고점 대비 15% 이상 높으며 코로나19로 인해 발생했던 저점에 대비로는 66%나 높다고 전했다. 애플과 같은 초대형 기업의 주가가 이같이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하여 적지 않은 투자자들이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당사는 애플의 펀더멘털이 충분히 견고하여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다는 의견을 유지한다고 밝혔다. 애플의 20년 매출 전망치를 2%, EPS 전망치를 3%, 21년 매출 전망치를 3%, EPS 전망치를 5% 상향 조정했다. 이에 따라 목표 주가도 380달러에서 400달러로 상향 조정했다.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다. 애플의 두 번째 소식입니다. 노무라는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 중립, 목표주가 250달러를 유지했다. 제프리 크보 애널리스트는 아이폰 12는 슈퍼사이클에 못 미칠 것이라고 발언했다. 애플은 올해 하반기 아이폰 12 출하량 8천만 대에 대비한 공급망을 확보해 놓았다. 이는 작년에 아이폰 11 동사가 공급 체인에 요청했던 8천만에서 8,500만 대 범위의 하단에 해당한다고 설명했다. 당사의 하반기 아이폰 12 출하량 전망치는 6,500만에서 7천만 대이며 이는 출시 시기에 따른 것이라고 덧붙였다. 애플의 아이폰 12 부품 생산 능력은 4에서 6주 뒤처져 있으나 동제품 출시가 수주 지연되어 공급 체인 전면 가동을 통해 부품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테슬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웨드부시의 다니엘 아이비즈 애널리스트는 테슬라 사업에서 중국 시장의 비중이 커지고 있다고 언급했다. 중국에서 모델 3 수요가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매크로 환경이 코로나19 충격으로 매우 불투명한 상황에서 테슬라의 실적 및 주가를 지지하는 중요한 요소이다고 언급했다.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모델 Y 생산 설비를 증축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본격적으로 운용된 지 1년 만에 15만 대의 인도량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향후 12에서 18개월간 테슬라의 중국 사업이 이같이 우수한 수요와 생산량 추세를 유지할 수 있다면 중국 사업부는 그 자체로 주당 400달러의 가치가 있다고 평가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투자 의견 중립 및 목표주가 1250달러를 유지했다. 테슬라 두 번째 소식입니다. 웨드부시의 다니엘 아이비즈 애널리스트는 테슬라가 중국 수요와 배터리 기술 발달을 통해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누릴 수 있다고 예상했다. 중국의 여름철 모델 3 수요가 예상보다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미국과 유럽에서는 봉쇄령이 완화되면서 차량 수요가 회복되고 있다. 또한 배터리데이에서 공개될 최신 배터리 기술도 중요한 상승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보았다. 테슬라 주가는 막대한 랠리를 기록했는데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 전망 등을 바탕으로 주가는 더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다. 또한 테슬라의 2분기 인도량은 8.5만에서 9.0만 대로 우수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전했다. 월가는 7.0만 대 인도량을 예상하고 있다. 투자 의견은 중립을 유지했지만 목표 주가는 1000달러에서 1250달러로 상향 조정했다. 강세 시나리오에서의 목표 주가는 2000달러로 제시했다.
골드만삭스의 닐 메타 애널리스트는 2분기 유가 변동으로 인한 에너지 섹터 대형 기업별 타격을 분석했을 때 엑손 모빌이 불리한 위치에 있다고 발언했다. 20년 2분기 에너지 기업들은 유가의 급격한 변동을 겪으면서 상당한 실적 타격을 입었다. 특히 이번 실적에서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해야 하는 사항은 잉여현금 흐름이다. 대표적으로 엑손 모빌의 경우 부채를 대거 확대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크게 악화되었을 것이라고 언급했다. 엑손 모빌은 또한 그 valuation과 배당 정책에 있어서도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회복 전망을 고려하더라도 단기적인 투자 매력은 제한적이다고 보았다. 반면 쉐브론과 코노코필립스의 경우에는 효과적인 자본관리와 자산 매각 등을 통하여 2분기 현금 흐름이 견고하게 유지되었을 것이다. 유가 회복을 바탕으로 양사의 실적 또한 뚜렷하게 개선될 수 있다고 평가했다. 이에 따라 상기 종목들에 대한 투자 의견을 다음과 같이 제시했다. 엑손 모빌 투자 의견은 매도, 목표 주가는 44달러에서 42달러. 쉐브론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112달러.
코노코필립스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56, 주가는
UBS의 마일즈 월튼 애널리스트는 보잉의 737 맥스에 대한 시험 비행이 완료되는 대로 이 과정에서 취득된 데이터에 대한 광범위한 분석이 이뤄질 것이라고 발언했다. 이어 차후에는 미 연방항공청이 제시하는 조종사 트레이닝 프로토콜이 적정한지에 대한 논의가 이뤄질 것이라고 분석했다. 보잉과 관련한 호재와 악재는 공존하고 있다고 평가했다. 한편 UBS는 보잉에 대해 투자 의견 중립, 목표주가 $150를 제시 중이다.
CNBC는 7일 델타 에어라인즈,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즈, 제트블루 에어웨이즈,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즈, 알래스카 에어그룹이 미 재무부와 대출 지원 조건에 대한 합의를 마치고 의향서에 서명했다고 보도했다. 지난주 당시에는 아메리칸 에어라인즈를 비롯한 4개 항공사들이 미 재무부와 대출 조건 합의 의향서에 서명한 바 있는데, 미 항공업계는 20년 3월에 통과된 경기부양 패키지법에 의거해 총 250억 달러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상태이다고 발언했다. 한편 지난주 유나이티드는 미국 내 항공여행 수요가 수주 동안 증가세를 기록한 뒤 최근 들어서는 증가세가 둔화됐다고 밝히기도 했다고 언급했다. 이어 미 재무부는 각 항공사가 얼마만큼의 자금에 대한 권한이 주어지는지 공개하지 않았는데, 앞서 델타와 유나이티드는 케어즈를 통해 각각 46억 달러, 45억 달러를 조달할 수 있음을 밝힌 바 있다고 전했다.
웨드부시의 다니엘 아이비즈 애널리스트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플랫폼 어주어가 경기 침체기에 안정적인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이라고 평가했다. 클라우드 서비스 계약 추세를 살펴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어주어는 상당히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 재택근무가 보급되면서 기업들이 클라우드로의 전환을 서두르고 있으며 여기서 어주어가 선호되고 있는 것이라고 전했다. 코로나19 리스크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향후 6에서 12개월에 걸쳐 어주어를 도입하는 기업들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투자자들은 어주어의 성장 모멘텀이 여전히 초기 단계에 있으며 향후 수년간 오피스 365와 같은 서비스가 기업 및 소비자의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이용을 촉진시킬 것이라는 점을 인식해야 한다고 발언했다. 경기 침체기가 클라우드와 같은 IT 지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지만 대부분의 어주어 계약은 이미 예산이 배정되어 경기 침체에 따른 영향이 미미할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했다. 투자 의견 아웃퍼폼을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를 $220에서 $260로 상향 조정했다. 이는 월가 최고치이다. 퍼폼을
시킹 알파는 미 식품의약국이 필립 모리스의 이코즈를 위험 감소 담배 제품으로 승인했다고 보도했다. 이코즈는 위험 감소 승인을 받은 첫 담배 제품이 되었으며, 동사는 이코즈가 일반 담배보다 사용자의 유해 화학물질 노출도가 낮다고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설명했다.
이번 승인에 적용을 받는 필립 모리스의 비궐련형 담배 제품에는 말보로 히트스틱스, 말보로 프레쉬 멘톨 히트스틱스, 말보로 스무스 멘톨 히트스틱스가 포함된다고 전했다. 파이퍼 샌들러의 마이클 레버리 애널리스트는 이번 MRPT 승인은 알트리아의 이익률을 추가적으로 확대시킬 것이라고 전망했다. 파이퍼 샌들러는 알트리아에 대한 투자 의견은 비중확대, 목표 주가는 57달러를 유지했다. RBC는 니콜라에 대한 투자 의견 sector perform으로 coverage를 개시했고 목표 주가는 46달러를 제시했다. 조셉 스팍 애널리스트는 동사는 막대한 총유효 시장과 성공적인 장기 사업 기회를 보유하고 있다고 발언했다. 글로벌 대형 상용차 TAM은 6천억 달러 수준이며 미국 TAM은 1280억 달러 규모이다. 니콜라는 탄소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트럭을 선보이고 있으며 단거리용으로는 배터리형 전기차, 중장거리용으로는 연료전지차가 있다. 반면 전통적인 상용차 기업들의 트럭 사업은 전체 TAM 중 20에서 30%만을 공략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당사는 정부의 탄소 배출 규제 및 탄소 무배출 차량에 대한 인센티브, 그리고 기업의 지속 가능성 목표로 인해 전기차 수요 증가를 전망한다고 제시했다. 래퍼 탱글러 인베스트먼츠의 낸시 탱글러 CIO는 아마존 주가가 저렴한 수준에 형성돼 있는 것은 아니나 이와 동시에 매우 비싼 편에 속하지도 않는다고 발언했다. 당사 확인 결과 현재 아마존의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가파른 매출 증가세이다. 당사는 아마존의 매력적인 투자 진입점이 형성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설명했다. 최근 들어 저마진 사업부를 위주로 매출이 증가하면서 총 매출 총이익률이 하락했다는 점과 아마존 웹 서비시즈 부문이 미 국방부로부터 계약을 수주하려 하는 중이라는 점 모두 주가 상승 촉매제들이라고 주장했다. 이어 파이퍼 샌들러의 크레그 존슨 애널리스트의 경우 20년 들어 아마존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분석했을 때 동사 주가 흐름에서 그 어떠한 경고 신호도 발견할 수 없었다고 제기했다. 아마존의 현 주가는 목표주가 평균치인 2803.75달러를 상회하고 있다. 20년 3분기 어닝 시즌이 시작되면서 다수의 애널리스트들이 동사에 대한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할 것으로 사료되며 결과적으로 아마존 주가는 3,500달러 선을 돌파할 것이라고 확신했다.
베어드는 아마존에 대한 투자 의견을 아웃퍼폼으로 유지했고 목표 주가는 2750달러에서 3300달러로 상향 조정했다. 칼린 세바스찬 애널리스트는 코로나19 팬데믹은 아마존의 꾸준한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
동사태로 인해 촉발됐던 배송 차질과 제3자 판매상의 물류창고 사용 제한 조치는 이미 해소됐으며 필수 소비재 상품에 대한 동사 시장 점유율은 확대된 상태이다고 발언했다. 더욱 많은 소비자들이 기존에 오프라인으로 구매했던 상품을 온라인으로 주문 중인 것으로 사료되며 이를 반영해 당사는 아마존의 20년 2분기 매출액 추정치로 852억 달러, 20년 매출액 증가율 전망치로는 플러스 27%를 제시한다고 밝혔다. 향후 2년에 걸쳐 아마존의 연간 매출액 증가율이 15%로 안정화될 것으로 전망되며 21년이면 동사 총결제액이 5천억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다. 동사 주가는 20년 들어 65% 랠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자상거래, 클라우드 컴퓨팅, 미디어 및 광고, 배달 및 물류 등을 통해 추가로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전했다.
다 데이비슨의 톰 포르테 애널리스트는 코로나19 팬데믹은 수년에 걸쳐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이벤트의 서막을 가리킨다. 현재 제공되는 온라인 솔루션의 생산성이 향후 수년 동안 유지될 것이며 도입이 확대될 것이라고 발언했다. 이러한 상황은 아마존 주가에 추가 상승 기회를 제공하며 이 중에는 동사 주가가 40% 이상 상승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있다고 설명했다. 만일 투자자들이 기술주 한 종목을 꼽아야 한다면 그 종목은 아마존일 것이다. 이는 코로나19 팬데믹이 동사에 성장 호르몬 주사를 놓은 것과 같은 성장 동력을 제공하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동사의 코로나19 사태를 기반으로 한 매출 증가의 대부분은 저마진의 소매 사업에서 창출되고 있다. 하지만 총 클라우드 사용량의 증가세는 고마진 사업인 AWS 부문 향후 매출 증가의 전조일 수도 있다. 고마진 사업인 AWS와 광고 부문은 성장세 촉진을 위해 저마진인 소매 부문 재투자에 활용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 한편 다 데이비스는 아마존에 대한 목표 주가를 2625달러로 제시하고 있다. 크레디트 스위스는 웰스파고에 대한 투자 의견 중립, 목표 주가는 40달러를 유지했다. 수잔 로스캐츠 애널리스트는 현재 웰스파고는 실적 부진 가능성, 분기 배당 인하 등과 같은 이슈에 직면해 있는데 이들은 이미 동사 주가에 반영돼 있다고 발언했다. 20년 2분기에 웰스파고의 주당 손실액이 0.15달러였을 것으로 추정되며 20년 EPS 전망치로는 0.75달러를 제시한다고 밝혔다. 이어 미 연준은 은행사들의 지난 4개 분기 동안의 EPS에 근거해 분기 배당을 책정할 것을 명령했는데 당사는 동사가 배당금을 0.15에서 0.25달러 범위로 인하할 것임을 거의 확신한다고 주장했다. 다만 결과적으로는 EPS가 증가하면서 웰스파고의 분기 배당 역시 인상될 수도 있다고 제기하기도 했다.
로즌블랫의 마크 정토위치즈 애널리스트는 코로나19 수혜를 고려해도 넷플릭스의 valuation은 이미 충분히 높다고 지적했다. 넷플릭스는 코로나19 유행과 뒤따르는 소비 패턴 변화로부터 대표적인 수혜주이다. 하지만 당사는 이러한 수혜가 현재 주가에 대부분 반영되어 있다고 보고 있으며 추가적인 주가 상승 여력은 제한적이라고 분석하고 있다고 밝혔다. 21년 및 이후에 넷플릭스 성장 전망이 특별히 개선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valuation은 역사적 고점에 있다. 코로나로 인한 수혜가 얼마나 장기적으로 나타날지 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가 불분명한 상황에서 높은 valuation은 투자를 꺼리게 되는 요소이다고 발언했다. 이에 따라 넷플릭스에 대한 투자 의견 중립을 유지했다. 목표 주가는 370달러에서 445달러로 상향 조정했다. 코로나 수혜주에 투자하고자 할 때 투자자들은 넷플릭스보다 펠로톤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라고 보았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비벡 아리아 애널리스트는 PC 부품 시장에서 AMD의 점유율 확대가 나타나고 있다고 강조했다. PC용 비디오 게임 플랫폼 스팀 사용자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게이머들의 76.8%가 인텔 CPU를 사용하고 있었다. AMD의 시장 점유율은 23.2%인데 이는 전월 대비 1.7%포인트 상승한 것이라고 언급했다. 또한 18년 중반 이후로 6%포인트 상승한 것이기도 하다. 라이즌 CPU의 경쟁력 강화가 시장 점유율 확대로 나타나고 있다고 발언했다. 한편 AMD GPU 사용자들 중에서는 6%만이 나비 GPU 시리즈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전 세대의 베가 GPU보다는 보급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할 수 있다. 20년 하반기에 하이엔드 수요에 부합하는 신형 나비 GPU가 출시되면서 구형 GPU 사용자들의 업그레이드를 촉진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20년 말 출시 예정인 신형 게임 콘솔들이 AMD 부품을 사용하며 이것이 이전 세대 콘솔들보다 20에서 40% 높은 부품 단가로 나타날 것이라는 점도 AMD에 긍정적이라고 전했다. 20에서